상업적 책임보험 관련 가이드 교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부분의 판매자는 사업을 시작할 때 보험에 가입해야 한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아마존에서는 보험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합니다. 상업적 책임보험이란? 상업적 책임보험은 예기치 않은 사건 발생 시 판매자와 고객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귀하가 판매한 제품 결함으로 인해 고객에게 재산상 손해나 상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상업적 책임보험은 고객 클레임으로 인한 수리비, 의료비 및 기타 관련 비용에 대해 보장합니다. 예를 들어 귀하가 고장난 필터를 판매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경우 상업적 책임보험은 필터 수리 비용과 누수로 인한 재산 피해를 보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써 귀하는 모든 비용을 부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다른 예로 귀하가 판매한 컴퓨터 배터리의 오작동으로 인해 화재가 발생했다면 상업적 책임보험은 부상자의 의료비를 충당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값비싼 변상금으로부터 셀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상업적 책임보험은 각종 위험에 대한 보호책입니다. 또한 이는 고객들이 믿고 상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아마존은 어떤 셀러에게 상업적 책임보험에 가입하라고 요구할까요? 미국 아마존 스토어에서 상품을 판매하는 셀러가 한 달 동안 총 판매액이 만 달러에 도달하면 삼십 일 이내에 상업적 책임보험에 가입할 것을 요구합니다. 해당 요구사항은 북미 아마존 서비스 비즈니스 솔루션 약정서 비에스에이에 기재되어 있으며 셀러 센트럴에서 언제든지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은 여러 사항을 고려해 판매자에게 상업적 책임보험에 가입하도록 요구할 수 있으며 이에 해당할 경우 셀러에게 공지합니다. 예를 들어 고위험군의 상품을 판매하는 셀러라면 상업적 책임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아마존에 접수된 클레임은 어떻게 처리되나요? 아마존은 A to Z 클레임 프로세서에 따라 제출된 결함 제품과 관련된 모든 클레임을 해결하기 위한 간소화된 절차를 제공합니다. 우선 외부의 독립적인 클레임 전문 조정자가 접수된 클레임의 진위 여부를 평가합니다. 유효한 클레임일 경우 아마존 또는 클레임 조정자는 고객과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합니다. 아마존에서 차지하는 클레임 비중의 팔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천 달러 이하의 고객 클레임에 대해서 셀러가 상업적 책임보험에 가입했다는 증빙 자료를 제공한다면 아마존은 클레임 금액을 고객에게 직접 배상합니다. 귀하가 유효한 보험을 유지하는 한 아마존은 귀하 또는 귀하의 보험사에 변제를 요청하지 않으며 셀러의 성과 지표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또한 클레임이 해결되면 귀하께 알림을 보냅니다. 아마존이 천 달러가 넘는 고객 클레임을 받고 귀하가 상업적 책임보험 증빙 자료를 제공한 경우 아마존은 귀하와 귀하의 보험사에 클레임을 이전합니다. 클레임 프로세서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셀러 센트럴, A to Z, 보증 요구, 도움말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확인하십시오. 이것으로 상업적 책임보험 관련 가이드 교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존에서 즐거운 selling 되십시오.